저희 가게 이제 단골 손님 중에 소 잡으면은 치맛살 육사시미를 사러 오시는 그 손님이 이제 계신데요. 그분은 이제 여기 제 가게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명태 고추장 조림 그런 전문점을 하고 운영을 하고 계시는 그런 사장님이었습니다. 근데 어제 저녁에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 사장님이 갑자기 오셔서 본인이 파시는 명태 고추장 조림을 주고 가셨습니다. 왔다가 그냥 진짜 그것만 주고 가셨는데 저는 좀 고맙기도 하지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 때 이렇게 명태 고추장 조림을 잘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생선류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명태 조림 이런 거는 정말 뭐 비린내도 잘 안 나고 살 식감도 쫀득쫀득하니 좋아서 잘 먹기는 먹는 편인데, 사실 이게 상당히 먹는 난이도가 있는 좀 요리이다 보니까 뼈를 발라내야 되고 저는 좀 젓가락질을 잘하지 못해서 그런지 그런 게 좀 쉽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생선을 먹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진짜 뼈 가시를 잘 발라내질 못해서 어렸을 때부터 제가 왠지 그런 기술이 좀 부족해서 그런지 그런 걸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뼈 가시를 발라내는 그 시간에 막 입에서는 막 건죽이 돼가고 막 그러니까 막 헛구역질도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고 보면은 음식도 먹을 때도 되게 난이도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좀 먹는데 난이도가 좀 있는 음식 중에는 이제 바닷게, 뭐 게 요리는 다 뭐 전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간장게장이나 뭐 양념게장, 또 뭐 있지?
찜? 게찜 이런 것도 다 진짜 그거를 살을 발라 먹으려면은 굉장한 난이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치킨 같은 것도 순살로 먹는 거랑 뼈가 있는 그 제품으로 먹는 거랑 이제 차이가 좀 있잖아요. 좀 먹기 편한 음식들은 패스트푸드나 빵 종류 이런 것들은 그냥 정말 먹기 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밥은 어떨까요? 밥도 좀 선택에 어떤 그런 게 있다 그럴까? 반찬이 우리나라 이제 많이 필요하니까 먹을 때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이번엔 이 반찬을 먹고 저번엔 저 반찬을 먹고, 하도 우리가 이렇게 익숙해서 그렇지 우리 한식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조금 당황스러울 수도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갑자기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소를 이제 어제 주문을 해서 원래 오늘 들어와야 되는데 명절 앞이라서 그쪽도 많이 바쁜지 소가 내일 들어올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목걸이 2만 원어치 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목걸이 2만 원어치요.
네. 하여튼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소가 들어오는데 분명히 이제 저 명터에 그 고추장 조림 그 사장님 분명히 오시는데 저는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곤란스럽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싸게 있어요?
예?
속도 싸게.
소뼈요?
네, 작뼈.
작뼈.
네.
소를 잡으면은 그 사장님이 분명히 오실 텐데 그냥 그 사장님 그 명태 조림을 그냥 고맙게만 받아서만 받는 것만으로 될지, 아니면은 저도 뭔가를 준비해서 제 마음도 또 고마운 마음 표현해야 될지, 또 만약에 그런다면은 어떤 거를 준비해 드려야 될지, 어떤 정도로 고민이 많이 됩니다. 오늘 하루 맛있는 거 많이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거 챙겨 드시고, 지금 비가 여기는 내리는데 우산 잊어먹지 마시고 잘 챙기세요. 그럼 저는 이만.